욱곡리 지금 열 구좌 현장에 와 있어요. 에, 제가 욱곡리는 어, 분양을 아주 많이 했던 곳이에요. 예, 지금 이쪽에 어, 태양광 판넬 설치되어 있고요. 지금 이쪽 산도 저희가 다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쪽 산도 정확, 예, 다 지금 현재 여기 지목이 과수원이에요. 여기 산이 지목 과수원이기 때문에 여기 이쪽으로 해갖고 전부 다 이렇게 벌목, 벌목뿐만 아니라 토목까지 반듯하게 될 거예요. 예, 토목 다 되고 위치가 뭐 막힌 데 하나도 없어요. 여기는 동서남북 나주가, 나주 과수원 자리들은 다 동서남북 다 위치에 있기, 위치가 높은 데 있기 때문에, 예, 하나도 없어요. 지금 더 보면 위치가 다 높, 높다는 게 지금 여기도 저 과수원 높은 자리가 보니까 여기 다 과수원, 다 과수원이잖아요 지금. 예, 저쪽도 다 과수원이고. 그럼 얘가 지금 과수원이라는 건 위치가 높다는 게요. 다시 말하면은 햇빛을 아주 잘 받는 데라는 거예요. 예, 여기는 뭐 햇빛도 잘 받고, 예, 아주 좋죠.